미드마이? 얘네 왜 이래? 조합이 진짜 어메이징 그 자체네. 머리가 아픈 조합이다. 머리가 아픈 조합이여. 어? 근데 미드마이 저거 진짜 선 넘는 거야. 아크샤나 찢어라.
퍼스트 블러드.
나이스 아크샨. 저거 티모를 top에서 안 만나봤구만. 어? 티모 안 만나봤어 저거. 저 혼내줘야지.
공격 준비 완료.
혼내줘야죠. 컷! 들고 오지 마십시오 탑그브님. 저 티모예요. 예? 뭔 깡으로 top에 그브를 들고 오는지 모르겠는데 너 오늘 티모한테 혼나자. 야야, 얘도 왜 미드냐? 이번엔 마이 혼내줄 차례입니다. 마이 swap한 것 같거든요 그브랑. 이건 절대, 이건 자존심이지. 마이는 뭐 이겨줘야지, 안 그렇습니까? 마이는 CS도 못 먹는단 마인드예요. 경험치도 못 먹어. 예? 아, 마이 쫄티 다이브 되긴 한데?
완벽한 일.
알파 썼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
좀 나가올 거야.
저기요 선생님! 죽으세요! 저런 충 챔피언 카운터가 티모만한 게 없습니다. 예? 저런 충들, 뭐 베인충, 마이충, 충 제거할 때는 티모만한 게 없어요. 인정?
하나, 둘, 셋, 넷.
여기다가 박아놓으면 벗어 밟죠?
학생 중
이겨버리죠? 이게 바로 티모적인 설계죠? TT. 이야, 회복 잘한다 마이야. 뭐 힐러야? 힐러냐고. 야, 힐만 오지게 한다 이마. 뭐한 새끼니니?
완벽한 일.
컷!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비웅신 새끼. 아무것도 못하죠? 비웅신 마이충? 솔직히 이 정도면 마이님 나가셔야 되는데 이거? 마이님 컴퓨터 끄고 학원 갈 준비하셔야죠. 이거 막판이라 마이로 던진 거 아닙니까? 어, 또 오셨네, 또 오셨네 저거. 아니 학원 갈 준비 안 해? 오늘 학원 째는 거야? 오늘 학원 째는 거냐고. 이제 혼내줘야 되겠다 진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메롱.
보고 드립니다.
야야야. 펑! <laughs> 아니, <laughs> 나 방금 뭐? 마이한테 희망을 줬어. 희망 줬으니까 이제 잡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얜 뭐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따가울 거야.
아, 디스코, 아, 디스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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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예. 하! 아,
신속해.
띠도끼. 아, 이거 와줘, 진짜.
곧 포탑 사라집니다.
아, 야, 진짜 와줘. 도와줘, 형님들!
적을
씨발! 다 죽여! 다 죽여! 나이! 티모 캐리. 부활까지 완벽. 휴. 잡자, 잡자, 잡자. 도망쳐! 죽여! 어? 티모리? 어? 보스띠? 어? 티모리? 아!
적을 처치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와, 저거 존나 맛있어 보이는데. 이거 안 타지나? 죽여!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와, 나 존나 안 움직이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죽어야지, 띵!
제압되었습니다.
Triple kill! Oh shit! Holy fucking! 아, 나 없는데. 아씨, 또 제한 많이 들어갔네. 아, 마무리 존나 아쉽다. 존나 멋있었는데. 와와와, 저 마이 새끼. 와. 야, 근데 왜 마이 칼이 없냐? 마이 나한테 개 찍혀서 마이 칼이 없나? 찍혀서 마이 칼이 없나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바로 부활해버리기. 휴. 아야, 마이 무시하지 말자. 마이 세다. 쟤네 용가구나. 그럼 바로 top 밀어야죠. 센 버섯 다 설치해서 상대의 위치를 다 알아낸 다음에 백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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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비용신 저거? 매너 매너. 아, 씨발, 저 니코였어? 너 또, 야, 넌 좀 혼내자. 넌 좀 혼나자. 죽어. 꺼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넌 또 거기서 뭐하니? 아, 뭐하니? 아니,
트리플 킬.
캐리. 와, 티모 강력하다. 아씨, 마이다. 응, 실명이야.
도저히 막을 수
병신새끼야. 하여튼 충새끼들은 저렇게 뒤져야 정신 차리지. 하여튼 마음에 안 들어요.
파괴했습니다.
아, 진짜 이번 판 진짜 벌레 컷이다. 아, 진짜 라이엇님 상대에 저런 애들만 만나게 해주세요 진짜. 그러면 현질 잘할게요. 예? 벌레 컷.